안녕하세요, 겜빗입니다. 가성비 게임 추천, 오늘 준비한 게임은 파이트앤레이지입니다. 평시 가격은 21,000원이라는 가격이지만 7월 10일까지 진행되는 여름 할인 기간 동안은 5,250원 저렴한 가격에 만나실 수 있고 꼭 계절 할인이 아니더라도 자주 할인하는 게임입니다. 그럼 이제 이 게임을 추천한 이유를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가장 먼저 마음에 들었던 건 바로 고전 게임스러운 감성입니다. 이 게임의 제목 파이트 앤 레이지부터가 고전 갓겜 베어너클의 북미판 제목 스트리트 오브 레이지의 오마주이며 게임을 직접 해보면 베어너클 시리즈를 더욱더 생각나게 합니다. 메인 메뉴에서 옵션을 만져보면 이렇게 옛날 CRT 모니터 혹은 브라운관 TV로 게임을 하던 그 느낌을 주는 옵션이 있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저 같은 아재에겐 정말 마음에 드는 이 옵션. 뭐 이런 첫인상부터가 이 게임을 괜찮게 보게 만들어줬습니다. 게임 플레이를 시작하면 더 마음에 들 수밖에 없어요. 먼저 베어너클 시리즈의 추억을 살리는 게임이라고 했는데 옛날 게임의 추억이 생각나서 오랜만에 딱 세팅하고 켰는데 에이씨, 그때만큼 재밌진 않네 이러신 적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걸 추억 보정된 버전으로 플레이한다고 하면 얼추 설명이 될 것 같네요. 게임이 상당히 속도감이 있고 요즘 게임의 장점과 옛날 게임의 장점을 적절하게 섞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타격감 역시 훌륭하고 게임 사운드들이 정말 좋습니다. 분위기를 잘 살려줘요. 아마 미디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취향 저격 오지게 박힐 겁니다. 스타일이 다른 3명의 캐릭터가 존재하는데 하다보니 각자 기술이 좀 다르지만 플레이 스타일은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동시에 3P까지 지원을 한다는데 이건 제가 같이 할 친구가 없어서 못 해봤네요. 난이도는 이지부터 unfair 난이도까지 총 6단계가 존재합니다. 처음엔 easy, normal, hard 3개만 고를 수 있는데 위에 3개가 더 있다고 하니 자신있게 하드로 시작했다가 후회했어요. 물론 이렇게 난이도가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다회차 플레이를 하기는 참 좋겠죠. 개인적으로는 다회차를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이 게임은 옛날 오락실 게임 같은 느낌을 주기 때문에 계속해도 재밌었어요. 한참 잊고 지내다가 또 언제든 생각나서 켜면 언제든 또 같은 재미를 주기 때문에 꽤나 오랜 기간 즐기고 있습니다. 물론 악명 높은 난이도의 보스에서 멘붕을 당하기도 하지만 그 전까지는 꽤나 재미있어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액션만 즐기는 고전 게임 감성에 요즘 게임 같은 속도감과 괜찮은 조작성까지 갖추고 있으니까요. 이 친구는 정말 게임 불감증 치료사로 딱 좋았습니다. 이 게임이 출시된 지는 시간이 좀 지나긴 했지만 사실 언제 플레이해도 괜찮은 게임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두 번째 추천작으로 뽑았습니다. 영상을 빨리 작업했어야 했는데 제가 준비가 늦다 보니 여름 할인이 다 끝나가는 무렵에서야 올리게 되었네요. 아무튼 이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며 저와 비슷한 취향을 지닌 아재분들께 파이트앤레이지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 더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